안녕하세요. 실카TV 중고차 안내입니다. 아, 현대 포터투 더블캡 초장축입니다. 오토매틱이고요. 십삼만 킬로, 십삼만 사천 킬로, 칠백구십만 원 완전, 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 깨끗한데요. 어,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어, 연락 주시면, 음, 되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 또 엔진 상태, 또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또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안내하는 차량 외에도 필요하신 중고차를 상담 요청하시면 어떤 차종이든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수원 중고차 단지에는 약 사만 대의 차량 매물이 항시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전화만 주시면 언제든 상담이 가능하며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의 필요한 적합한 차량을 안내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매일 알려드리는 새 매물 정보와 시세를 알 수도 있습니다. 대차 판매, 할부 판매, 또 비대면 탁송 판매 모두 가능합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터 차종인데요. 어, 육백만 원에서 천만 원 사이 차량만, 어, 이제 오토만 골라서, 어, 검색을 했는데요. 어, 이제 사진 준비된 차만, 음, 검색을 했습니다. 육백만 원에서 천만 원 사이 차량이 백칠십여 대 있는데요. 오늘 먼저 소개해드릴 차는 칠백구십만 원 차량, 요 차량입니다. 아, 십삼만, 아, 킬로 주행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윙바디도 있고요. 냉동탑차 싼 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직, 아, 이제 사진이 제대로, 아, 못 준비한 차량, 아, 이천십육 년식 십육만 킬로, 어, 구백구십만 원짜리도 있고요. 탑차, 아, 육백오십짜리도 있고, 자, 이렇게 육백에서 천만 원 사이의 차량들, 어, 새로 들어온 차량 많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 요 차량입니다. 칠백구십만 원 차량입니다. 판매하는데요. 완전 무사고 차고요. 어, 이제 오토고, 어, 그렇습니다. 자, 차량 번호는 팔십칠 보에 오구육공입니다. 오구육공. 어, 문의하실 때는 이 차량 번호를 꼭 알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외관 깨끗합니다. 아주 깨끗해요. 아주 깨끗합니다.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아, 저는 아, 도이치 오토월드에 근무하는 최진수라고 합니다. 아, 차량 필요하신 분은 무조건 전화 주시면 아, 이제 가성비 좋은 차로 골라서 안내를 해드리게 되겠습니다. 자, 바닥 좋습니다. 운전석 시트 양호 깨끗합니다. 인조가죽 시트고요. 뒷열 시트입니다. 뒷열 더블 캡입니다. 이십사, 오년간 중고차 아, 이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좋은 차를 골라드릴 수 있는 실력, 아, 능력 가지고 있으니까요. 걱정 마시고 전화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타이어 뭐 비교적 양호합니다. 자, 이렇게 타이어 양호하고요. 자, 자, 요 빵도 어, 그대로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있다 얘기는 한 거죠. 자, 오토매틱입니다. 오토. 이렇게 깨끗합니다. 완전 무사고차입니다. 성능 점검 보겠습니다. 이천십삼 년형 이천십이월, 아, 이천십이 년 십이월에 최초 등록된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아, 침수 화재 없고요. 렌트 영업용 이력 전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외판 교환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자, 요 X는 교환, W는 판금 또는 용접 현대가 있다. A는 현재 흠집이 나 있다. 요철은 이제 울퉁불퉁하다. 뭐 C는 부식됐다. 그 다음에 T는 손상됐다. 뭐 이렇게 했는데요. 자, 뭐 해당 사항이 없는 차량이니까 아, 뭐 걱정할 것은 없겠습니다. 자, 전혀 해당 사항 없고요. 엔진 미션 아주 양호하고요. 오일 새는 곳, 어, 엔진 미션, 어, 전혀 없습니다. 동력 전달 장치도 오일 새는 곳 전혀 없고요. 조향 장치 상태 양호. 자, 어, 스티어링 기어, 어, 자, 스티어링 펌프 또 조인트 다 양호하다.
자, 연식은 좀 됐는데요. 어, 차량 상태는 아주 양호해 보이기 때문에 아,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에 도이치오토월드에 근무하는 최진수입니다. 차량 문의는 꼭 전화로 해주시고요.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마음 놓고 전화 주시면 아, 고객님 형편에 맞는 차, 또 이제 가격대에 가성비 있는 차를 골라서 안내해 드리게 되겠습니다. 중고차는 아, 십만 원 싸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사가지고 가셔가지고 어, 이제 돈이 안 들어가고 안전하게 운행해야 좋은 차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허위 매물에 속지 말고 제가 제시하는 가격이 아, 수원 아, 이제 시장에 아, 이제 딜러들 이제 주고받는 가격입니다. 걱정 마시고 전화 주시면 어, 최선을 다해서 정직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또 어, 좋은 하루 되십시오.